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 부동산과 사람 제69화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 9.13 정책을 발표했는데 이 시간에는 종합부동산세가 어떻게 바뀔까요? 어떻게 바뀌나요? 이런 주제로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하는 사람은 27만 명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올해 2018년도는 매년 6월 1일 기준이 됩니다. 종합부동산세의 과세 기준일은 매년 6월 1일이 되고요. 납기는 연말이죠. 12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가 납부기간이 되겠는데, 지금 오늘 발표한 종합부동산세는 올해까지는 오르지 않습니다. 이미 6월 1일 기준이니까. 그러나 내년부터는 종합부동산세가 엄청나게 강화해서 과세가 될 건데 올해는 부담이 없습니다. 아마 내년 12월 달에 고지서를 받게 되면 이렇게 세금이 많이 나왔을까 이렇게 놀랄 분들이 있어서 미리 여러분들이 어떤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될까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은 일반인들이 계산을 잘 못하는데요. 전국의 주택가격을 합친 공시가격에서 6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올해까지는 80% 적용합니다. 80%. 그래서 그 금액이 이제 과세표준이지요. 다시요. 종합부동산세의 과세표준은 전국의 주택을 합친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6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 80%를 곱한 금액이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입니다. 그러나 1세대 1주택자는 공시가격에서 기초공제 3억 원을 공제하고 6억 원을 공제합니다. 그러니까 1세대 1주택 고가주택을 가진 사람들은 공시가격에서 9억 원을 공제합니다. 그리고 곱하기 공정시장가액 비율 80%를 곱한 금액이 과세표준입니다. 거기다가 세율을 곱해야 세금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과세표준과 세율 구간이 있어요. 그런데 현행과 앞으로 내년도에 개정될 안을 여러분들에게 전하겠습니다. 과세표준이 3억 원 이하일 때 현행은 0.5%입니다. 그런데 수정안을 보게 되면 0.7%를 과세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0.2%가 올랐죠? 그런데 3주택자와 1세대 2주택이라 하더라도 조정지역에 해당하는 주택을 가진 사람들은 3억 원 이하일 때는 0.6을 적용하고요. 다주택자 과표가 3억 원 초과 6억 원 이하일 때는 0.9%를 적용합니다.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이 6억 원 초과 12억 원 이하일 때는 현행은 0.75인데요. 1%를 적용합니다. 일반일 때. 그러나 과표가 6억에서 12억 원 이하인데 3주택이나 조정지역에서, 지금 조정지역은 전국에 43개 지역이 있죠. 서울은 다 조정지역입니다. 조정지역에서 1세대 2주택자는 1.3%를 적용합니다. 그러니까 배로 올랐습니다. 과세표준이 12억에서 50억일 때는 현행은 1%인데요. 다주택자는 1.8%로 올라갑니다. 과표가 50억에서 94억까지는 현행은 1.5%인데요. 세율이 2.5%로 인상이 됩니다. 그리고 94억 초과는 현행은 2%인데 최고세율 3.2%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 올해는 이제 고지서 12월 달에 올해는 인상이 안 되고요. 내년에 고지서 받게 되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렇게 종부세가 엄청나게 강화가 됐는데요. 그러나 하이 클래스들은 큰 문제가 없어요. 뭐 재산이 수백억, 수천억, 뭐 수백억 있는 분들이야 뭐 이거 눈 하나 깜짝하겠습니까? 그러나 어중간한 1세대 2주택자, 특히 서울의 조정 대상 지역에서 서울에서 두 주택을 가진 사람들이 세금 폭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중산층, 이제 서민층에서 중산층으로 올라가는 그런 그 단계에 있는 분들이 종합부동산세 폭탄을 맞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참. 그리고요, 세부담에 이제 세율이 인상되게 되면 세금이 인상되잖아요. 그랬을 때 세부담의 상한제도가 있습니다. 원래 150%인데 300%까지 인상을 시켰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올해는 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건 적용 시기는요, 2019년 1월 1일부터 납세 의무가 성립되는 부분부터 적용합니다. 그러니까 내년부터 적용한다는 거죠. 2019년 1월 1일이니까 2019년도에는 종부세 과세 기준일이 6월 1일이니까 내년 6월 1일에 기준으로 해서 12월 달에 세금 폭탄이 예상이 됩니다. 예. 종합부동산세 참 많이 인상시켰습니다. 예. 그래서 정부는 종합부동산세 인상에 따른 추가 세수가 들어오게 되면 서민 주거 재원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하니, 이번 9.13 그 정책은요, 결과적으로 무주택자들에게는 혜택을 많이 주고 또 1세대 1주택자, 고가주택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혜택이 전혀 없습니다. 예, 오히려 세금만 가중되는 정책인데 과연 이러한 정책이 올바른지 참 의문이 갑니다. 오늘은 9.13 정책의 종합부동산세 세제 개편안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학습해봤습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 학습하는 가까운 이웃이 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9.13 정책 디테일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